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이주노동자 사망 실태와 관련한 보고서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최근 낸 보고서를 보면 정부 기관 등에서 이주노동자의 사망 통계를 제대로 작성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지난해 3,000명 넘는 이주노동자가 숨졌는데 90%가 넘는 이들의 사망 정황이나 시점, 나이 등이 기록되지 않고 공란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자살률도 국내 평균보다 높았으며 젊고 건강한 노동자가 숨져도 진상규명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죽음마저 제대로 알려지지 않다 보니 예를 갖춰 장례를 치른 경우는 극소수에 불과했고요. 유족들의 시신 수습도 쉽지 않아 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가장 위험한 노동을 감당하면서도 죽음마저 온전히 애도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사회 내 이주노동의 현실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순사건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의결됐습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법안 내용과 앞으로 필요한 과제는 무엇인지 생각해봅니다. 여수시가 섬지역 주민들이 도심에 머물면서 병원 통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설인 포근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고 오후에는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급식비 분담 비율을 놓고 갈등을 빚었던 전라남도와 전라남도 교육청이 무상급식을 위한 내년도 학교 식품비 예산 분담 비율을 도교육청 60%, 시군 40%로 합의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이 재개장한 지 8개월 만에 누적 방문객 400만 명, 누적 수익은 110억 원을 넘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8개월의 여정을 마친 고흥 녹동항 드론쇼는 38회에 걸쳐 24만 명이 감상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국가유산청이 여수 영취산 흥국사 일원을 국가지정 자연유산 명승으로 지정했습니다. 연말연시 기부 캠페인 희망 2025 나눔 캠페인이 광주 전남에서도 시작돼 내년 1월 31일까지 62일간 펼쳐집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조사기간 연장 등을 담은 여순사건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의결되면서 첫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번 행안위 통과의 의미와 앞으로 과제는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민주당 전 국회의원이셨던 서동용 변호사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의원님으로 제가 호칭을 했었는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지난 선거 이후에.
예, 이제 선거 이후에 5월 31일까지는 국회의원 신분이었으니까 그 국회의원 마지막까지 채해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이런 거 국회에 가서 통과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네네.
국회의원 이제 안 한 지가 벌써 6개월이 좀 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계속 그동안 광양에 주로 있었고요. 변호사 사무실을 다시 이제 오픈을 했어요. 그 전에 그 국회의원 사무실 쓰던 데서 공간은 좀 이전을 해서 했는데, 제가 이제 정치하는 사람이어서 지역 내 이해관계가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소송을 수행하기가 되게 좀 어려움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일반 사건들은 수임을 안 하고요.
아, 네.
여순 사건 희생자들 국가 상대로 손해배상하는 것만, 그것만 좀 이렇게 맡아서 소송을 좀 하고 있고, 그 소송 업무하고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서 아침마다 한 10km씩 2시간 이상씩 계속 좀 걸으면서 건강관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본업으로 돌아가셨고 건강에 무엇보다 신경 쓰고 있고 지금 여순 사건 관련된 지금 소송만 맡아가지고 하신다고요?
예, 예.
<laughs> 좀 죄송한 질문인데 그것만 해가지고 어떻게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예, 예. 생활은 제가 어떻게든 또 그 해결을 해봐야 하는 문제고요. 뭐 정치하는 사람이 또 해야 하는 소명이 있고, 그 소명에 따른 뭐 여러 가지 또 부수적인 효과나 뭐 이런 것들은 또 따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상임위원회인 행안위를 통과했습니다.
예. 그 22대 국회 들어서 지금 총 4개 법안이 발의가 돼 있었는데요.
네.
이 법안이 발의된 게 지금 7월 뭐 이랬었으니까 사실 조금 늦게 이제 그 4개 법안 다 통합해서 한 개의 대안으로 위원장 대안으로 이제 심사를 마쳐서 통합을 해가지고 행안위 위원회 의결을 엊그제 거쳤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21대 전대 국회 활동을 하시면서 아마 이제 유족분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시니까 맞을 것 같습니다. 가장 누구보다도 열심히 이 여순사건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셨지 않습니까? 제정하기 위해 노력하셨고 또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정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21대에서는 성과를 내지 못했고 어찌됐건 이제 뭐 최종적으로 본회의까지 통과한 건 아닙니다만은 가장 뭐 중요한 문턱이라고 할 수 있는 상임위를 지금 넘은 상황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반갑고 또 기대도 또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 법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애썼던 기억들도 새롭고요. 또 법을 만들 때는 조속히 좀 법을 만들어야 한다는 필요 때문에 좀 갈등이 있고 쟁점이 있는 내용들은 좀 제껴놓고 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법을 막상 만들어 놓고 시행을 해보니까 문제점이 느껴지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개정안을 당시 저도 그렇고 소병철 의원님, 김회재 의원님, 또 주철 의원님 여러분들이 개정안을 냈었는데 일부만 통과되고 일부는 통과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임기 만료로 폐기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요. 이번에 또 일부 내용들이 좀 그중에 반영이 돼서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저로서는 상당히 좀 반갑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데요. 그러나 이제 여전히 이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여전히 부족함이 있고 또 남은 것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고 토론하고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이번 개정안은 개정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여순사건 법정조사 기간 연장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특별법 제7조가요. 최초 진상규명조사 개시일부터 2년 이내에 진상규명조사와 관련한 자료의 수집 및 분석을 완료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진상조사 기한을 2년을 뒀습니다. 왜 이걸 2년만 뒀냐라고 하면 길게 시간을 두면 굉장히 또 느슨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시간을 좀 짧게 잡고 집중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2년을 줬던 것인데요. 그 2년이 지나도록 사실 여순사건 중앙위원회의 결정 건수가 너무 적었었지요.
네.
그렇다면 당연히 이제 진상규명 조사 기간을 좀 늘려야 하는데 지난 10월 5일 날 진상규명 조사 기한이 이미 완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연장하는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서 굉장히 좀 불안한 상태에 있었던 겁니다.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번에 그거를 좀 연장시키는 그런 법안이 행안위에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진상조사 그 기한과 관련해서는 더 이상 이제 그 어려움 없이 앞으로 계속 좀 차분차분하게 진상조사 활동을 해나가면 되는 그런 상태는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의지가 중요하고 실제 실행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뭐 기한을 2년이 짧다라고 단정을 지을 수 없는 건 많은 인력들을 포함해가지고 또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면 또 기한 내에 할 수도 있었던 거기 때문에 역으로 얘기하자면 기한만 늘려놓고 아무 일도 안 하는 그런 상태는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좀 더 적극적인 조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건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난 그 국정감사 당시에 용혜인 기본소득당 그 의원이 그 행안부에 대한 국정감사를 하면서 진상조사위원회의 직무태만에 대해서 질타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때까지 결정 건수가 0.9%에 불과 1%도 안 되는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 진상조사위원회의 좀 적극적 활동, 또 적극적 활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지원단의 지원 활동, 이런 것들에 대한 부족함은 지금까지도 계속 있어 왔던 문제고 저희가 계속 지적해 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진상조사 기한을 연장한다라고 하는 건 그나마 그 진상조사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거에 불과하고요.
예.
여전히 남아 있는 건 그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 위원회의 노력입니다. 가장 큰 건 진상조사위원회의 조직과 예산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이어서요. 더 조직도 키우고 예산도 좀 늘려서 활동적으로 이 좀 진상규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번에 이제 지금 뭐 예산과 관련해서 내년도 예산과 관련해서 국회가 많이 시끄럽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한 예산이 제대로 반영이 돼 있는지도 저희가 좀 점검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눈여겨볼 점 가운데 하나가 위원회 구성 시에 국회가 추천하는 4명을 추가하도록 한 건데 이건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예, 기존에 제가 처음 만들 때 그 국무총리가 진상조사위원회의 위원장이 되고요. 그다음에 당연직 위원들이 있습니다. 실무조사위원장인 전라남 도지사도 당연직이고 행안부 장관 등등 당연직 위원들이 있고, 그다음에 유족 대표가 들어가도록 돼 있고요.
네.
나머지 분들은 다 국무총리가 위촉하도록 돼 있었어요. 공무원이 위촉을 하다 보니까요.
아.
이 정권에 따라서 위촉되는 위원의 성격, 정치적 성향 이런 것들이 너무 차이가 좀 많이 났어요.
음.
그래서 그 지난번에 저희 이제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 구성과 관련해서도 그 뉴라이트적 시각을, 극우적 시각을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그 임명이 위촉이 됨으로써 저희가 큰 문제의식을 느끼고 문제제기를 하고 그랬었단 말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아예 위원회 구성을 하면서 국회가 한 4명 정도는 추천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랬죠. 아.
뭐 이제 이런 건데, 이거는 뭐 그 전에 그 국무총리가 모두 다 위촉하는 거 하도록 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안일 수는 있겠지만, 최근에 그 방송통신위원회 위원 위촉과 관련한 그 갈등에서도 보듯 이걸 국회가 추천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는 거냐는 또 좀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역사적인 문제에 대해서 여야를 막론하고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더 좀 적극적이고 정말 소명의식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하고 이걸 당리당락으로 접근하면 국회 추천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음.
앞으로 그런 노력들은 국회에서 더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또 그리고 또 역사 왜곡을 방지하고자 위원회 구성 시에 정치적 중립, 객관성 이 부분을 또 최우선으로 고려한다. 이 내용도 좀 담겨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것도 다행인 거죠, 사실. 그런데 어찌 보면 당연한 내용들이 들어간 거예요.
네.
이 역사적 사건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명예를 회복하는 활동에 정치적 중립성과 객관성이라고 하는 건 사실 전제될 수도 있어야 되는 거고 너무 당연한 것인데, 지난번 저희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 구성 과정에서 너무 큰 충격적인 그 위원 구성들을 좀 보면서요.
네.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조금 훈시적으로나마 이런 규정들을 넣어놔야 그 의미가 분명해지겠다는 차원에서 이 규정을 넣은 걸로 알고요. 뭐 당연한 거여서 앞으로 꼭 좀 지켜지기를 좀 기대합니다.
굳이 이 문구가 없더라도 상식선에서 이런 부분은 당연하게 생각했던 건데 이제 이 문구가 필요한 <laughs> 상황이 돼버린 거였군요.
그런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여순 사건과 관련해서 형사처벌 사실이 이렇게 객관적 자료를 통해 확인이 되면은 특별 재심을 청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도 마련된다고요.
예, 예. 그 당시 여순 사건 당시에요. 현장에서 즉결 처분으로 총살을 당한 사람의 숫자가 훨씬 더 많은 것으로는 보입니다. 근데 일부는 재판 과정을 거쳐서 처형되거나 또는 장기간 그 구금 생활을 하거나 이랬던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재판을 받아서 이렇게 하셨던 분들에 대해서는 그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아야 하는 절실함들이 있습니다. 그죠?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여순 사건 재심이 이루어져서 최초로 그 무죄를 선고받았던 게 우리 장한봉 선생님 아니셨습니까?
네네. 예.
이제 그렇게 재심을 해서 이걸 무죄를 받아야 되는 건데, 그때 장한봉 선생님 건도 재심 개시 결정을 하는 데까지만 5년 5개월이 걸렸어요.
아.
순천법원에서 재심 결정을 하고 광주로 올라가고 또 여기서 대법원까지 올라갔다 오면서 재심 재판 말고 재심을 할 건지 말 건지 결정하는데 너무 긴 시간이 걸렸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특히 여순과 같은 민간인 학살 사건들의 경우 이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사실들만 좀 소명이 되면 바로 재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꼭 필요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여순사건 위원회도 만들어져 있고 또 기타 복역하거나 이런 재판을 받았던 기록들이 있는 거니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따로 재심 개시 여부를 법원이 심리하지 않고 바로 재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특별 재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도 21대 때 개정안에 이 내용을 넣었었는데 통과가 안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부분이 통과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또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하는 건 손해배상하는 거고 왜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죄인으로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냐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특별 재심을 통해서 무죄 판결을 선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이 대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변호사님께서 여순사건 유족들의 소송을 맡아서 하시다 보니까 특히나 또 필요성을 또 절감을 좀 하셨을 것 같습니다.
특별 재심은 이제 당연히 그렇고요.
네.
손해배상 문제는 이렇습니다. 지금 제주 4.3의 경우에는요, 특별법이 처음 만들어진 게 2020년, 벌써 지금 이제 특별법 만들어진 지만 20한 4, 5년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과정에서 진상규명 또 명예회복을 위한 제반의 조치들이 좀 이루어졌고, 가장 마지막에 남은 게 이제 배상 내지 보상의 문제입니다. 국가가 폭력적 행위를 통해서 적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민간인을 학살하고 국민을 처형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가 금전적으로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음.
근데 제주 4.3은 이제 지난 21년도인가요? 22년도인가요? 제주 4.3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국가가 직접 나서서 보상을 해주는 보상 규정이 들어왔습니다.
음.
그래서 제주 4.3은 그래서 국가가 직접 보상을 해줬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여순법을 만들 때 보상 규정을 넣자라는 주장도 당연히 있었는데, 보상 규정을 넣으면 국가 기재부나 이런 데서 좀 반대가 있고 이래서 법안이 제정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진상규명 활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보상 규정들은 다음에 법 개정을 통해서 하자 그랬었던 건데 이제 정권이 바뀌어서 더욱 어려워졌던 거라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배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조속히 보상 규정이 들어온다면 더 이상 이제 유족들이 소송을 통하지 않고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기를 좀 바랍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결국은 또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으로도 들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법 개정을 예정하고 저도 21대 때 개정안을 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국전쟁 전후에 민간인 학살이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요. 거기에 따르는 피해 보상을 다 해주면 돈이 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기재부나 이런 것들 이런 데서는 계속 좀 반대를 하고 있었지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 제주 4.3도 했기 때문에요. 여순도 그 보상 규정 넣어서 반드시 국가가 직접 보상에 나서야 되는 건 분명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상 규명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이후 절차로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또 소송 준비하시면서 유족들 만나고 많은 얘기들 나누고 계실 것 같은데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또 필요한 부분 어떤 것들이라고 말씀들 하시나요?
반란군 빨갱이로 낙인 찍혀서 억울한 죽음을 당했던 분들, 그 한, 이건 뭐 이 한을 안고 지금 76년을 살아오신 거니까요.
네네.
이게 주는 그 어떤 인격의 파괴에 대한 기억 이런 것들이 뭐 보통이 아니신 거지요. 다들 입 다물고 숨죽이고 살아오셨던 세월들이 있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나마 여순사건위원회가 만들어져서 진상규명을 하고 희생자로 인정하고 이러니까 조금씩 마음이 이제 풀어지고 계시는데요. 그때 갑자기 가장이나 또는 집안의 구성원 한 명이 아무 이유도 영문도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사망하고 나서 그 가족 공동체가 정상이었겠냐고요. 이게 얼마나 피폐해지고 힘들었겠냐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 그 배상, 손해배상 문제에 그 부딪혀서 그런 것들이 다 이게 드러나는 거니까요. 그런 과정들을 좀 상담하고 이런 데 되게들 많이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그 뭐 이루 하나하나 좀 사례들을 말하면 말씀드리기가 힘들 정도로 그런 많은 그 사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연들을 이제 하나하나 까놓고 다시 소송을 좀 제기하는 과정들이어서요.
네.
유족들이 힘들어하시긴 하지만 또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그 과정에서 또 돈 문제를 둘러싸고 또 가족과 가족 사이에 약간의 갈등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유연하게 잘 해결되도록 저도 가능하면 그 부분들을 좀 해결하는 방향으로 상담도 드리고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순사건 유족들한테는 변호사님이 가장 따뜻한 이웃이자 또 동료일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그렇게 되면 좋겠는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전 국회의원 서동용 변호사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여수시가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 포근휴 운영을 시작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르신들이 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퇴원한 후에 다른 의료기관으로 옮겨가거나 집으로 돌아가기 전까지 잠시 머물 곳이 필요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는데요. 특히 섬에 사는 어르신의 경우 병원 치료를 받기 위해서 육지로 갈 때마다 이 치료 기간 동안 머물 곳이 필요하거나 또는 날씨 등으로 인해서 뱃길이 끊겨서 당장 섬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겠네요.
여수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이러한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바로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 일명 포근휴입니다. 여수시는 지난해 3월 보건복지부가 추진 중인 노인의료 돌봄 통합지원 시범사업에서 전남에서 유일하게 선정되면서 2025년까지 관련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이 살던 곳에서 생애 말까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건의료와 요양, 돌봄, 주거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일환으로 이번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을 설치한 건데요. 지난달 14일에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시설을 한번 보셨다고요?
네, 이 포근휴가 위치한 곳은 여수시 문수동의 한 주택가로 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 지구 중 한 곳인데요. 이곳의 주택 2개 동을 남성과 여성이 각각 따로 이용할 수 있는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으로 탈바꿈한 겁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시설을 좀 둘러봤는데요. 아기자기한 주택 골목 사이에 자리 잡은 이곳은 겉보기에는 일반 주택 같지만 조금 낡아 보이는 외관과 다르게 안에 들어서니까 전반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내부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또 어르신을 배려한 여러 시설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입구에는 계단 대신 낮은 경사로와 안전 울타리가 설치됐고 실내에도 방마다 안전봉과 손잡이, 또 비상벨, 의료용 침대 등이 마련돼 있었습니다.
네.
간단히 취사할 수 있는 주방도 있고요. 빨래를 할 수 있도록 세탁기도 있어서 단기간 머무르기에는 적합해 보였습니다. 한 번에 최대 15일, 2회 추가로 연장하면 45일까지 머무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필요시 방문 진료나 가사, 이동 지원, 식사, 목욕 등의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수시 사회복지과 조혜지 주무관에게 구체적인 이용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주택은 이제 남녀 두 개소로 구분이 되어 있고 도시지역 75세 이상, 섬지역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 퇴원 예정 환자이면서 이제 시범사업 대상으로 확정된 어르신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섬지역 어르신들이 입주하는데 이제 우선순위가 있는 거고 꼭 섬지역 어르신들이 아니더라도 도시지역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도 집이 좀 열악하다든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집수리가 좀 필요하다든지 그랬을 때 이제 임시적으로 거주하실 수가 있으세요.
입주 비용은 무료이고 거주하면서 받는 서비스는 본인 부담금이 일부 발생합니다. 입주 정원은 이제 남녀 3명씩으로 최초 15일 거주 가능하고 사정에 따라서 최대 2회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신청은 가까운 읍면동 사무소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의사항이라고 하면 입주해 계시는 동안 이제 보호자분은 방문은 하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같이 거주하시는 거는 안 되고 일반적인 공동생활에 있어서 지켜야 될 부분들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곳이 문을 열기까지 과정이 쉽진 않았다고요?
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장소 확보였는데요. 외부 민간단체와도 미팅을 진행을 했지만 이 장소 확보가 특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결국 문수동과 인연을 맺게 된 건 문수동의 문수지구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구 중 한 곳이었기 때문인데요. 원래 문수지구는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인 순환형 임대주택 사업을 위해서 주택 4개 동을 매입하고 리모델링한 후에 게스트하우스로 활용할 예정이었습니다. 그중 2개 동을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시재생 사업 관련 부서와 또 문수지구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과 여러 차례 협의를 거쳤고 결국 무사히 개소를 하게 된 건데요. 대신 이곳 주민들을 대상으로 포근휴 시설 관리에 필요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연계하기로 하면서 민관이 서로 협력해 이뤄낸 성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문수지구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노후주택 정비와 도로공사, 또 주차 공간 조성 등이 이루어지면서 떠나고 싶은 마을에서 살고 싶은 마을로 변화한 것도 이 포근휴가 들어서는데 한몫했다고 합니다. 문수지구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황지순 이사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여기 여수는 섬이 많아요. 섬 주민들이 여수병원으로 오는데 태풍이 분다거나 이럴 때 뱃길이 끊겨요. 이 사람들이 어디 뭐 숙박업소에 간다든지 이래야 되는 나이 드신 분들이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통근 치료도 안 되고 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하자 해서 사회복지과에서 이제 저희한테 운영은 거기서 하고 관리는 저희 마관읍에서 이제 하면서 우리 조합원들이 거기에 8명이 이제 일자리 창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남자분 4명, 여자분 4명. 예전에는 정말 차 한 대 댈 수가 없었어요. 차를 저기 앞에 5분 10분 걸어가서 도로가에 대고, 그러니 누가 이 마을에 젊은 사람들이 살 생각을 안 했죠. 그런데 했는데 이제 정비를 하고 4차선 도로를 가운데 마을 가운데 딱 해놓고 하니까 저런 주택도 저렇게 할 수 있고 일자리도 생기고 마을도 깨끗해지고 집집마다 차를 다 댈 수도 있고 더불어서 마을이 생기가 돌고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은 서로 좋은 거예요.
여수시는 이 쉼터 운영 초기 단계인 만큼 관내 3개 병원과 협력해서 병원 측이 이 사업 대상자를 추천할 수 있도록 맞춤형 홍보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오는 2026년 노인 의료 돌봄 통합 지원 사업의 전국적인 시행을 앞두고 여수시가 처음 선보이는 이번 시범 사업인 만큼 앞으로 적극적인 운영과 또 개선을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따뜻하고 편안한 보금자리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하나의 모범이 전국적인 모범 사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